자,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프로그램 계좌 매매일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십오만 원 정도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계좌 잔고 손익은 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 수익 구간에 도달하는 종목은 뭐 두 종목 정도밖에 오늘은 없었습니다. 자, 일단 종목별로 어, 보면 어, 잠시만요. 아, 예. 가온전선이라는 종목이 오늘 일 차 매도가 아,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가온전선 보면 일월 삼십일 날 음, 어, 여기 일 차 매수만 진행이 되고 올라가면서 오늘 일 차 매도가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어, 매수 일자가 어, 일월, 일월 삼십일이죠. 일월 삼십일은 어, 여기죠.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자, 요, 여기, 어, 여기 이 정도 라인대를 그어 놓고 과거를 이렇게 보시면 해당 구간에서 어, 저항을 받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어, 이날 어, 일월 이십오일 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장대봉이 섰죠. 그리고 어, 요 구간에서 어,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일월 삼십일 날 요날 어, 지지 구간에서 일 차 매수를 진행을 했고, 어, 더 내려갔으면 아래에서 이 차, 삼 차 매수가 되었겠지만 일단은 더 이상 추가적인 하락이 없이 올라가면서 오늘 일 차 매도가 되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항상 어, 지지 저항 구간을 이렇게 찾고 여기 돌파되는 구간에 거래량이 증가하는지 체크, 그리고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체크, 어, 돌파가 되었다면 어, 내려올 때 어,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생각으로 어, 급하게 추격해서 잡지 않고 밑에서, 어, 밑에서 기다려서 자리를 주면 잡아본다, 이런 생각으로 매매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일단 일 차 매도가 되었고 여기 직전 고점 부근에서 오늘 마무리가 되었는데 어, 다음 주 어, 돌파가 되면서 이 차 매도까지 되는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도 보면 어, 최대 실적이 나왔죠. 이렇게 실적이 좋은 회사를 어, 매수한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것도 보면 고점 대비해서 빠진 자리에서 올라오는 자리였죠. 그래서 항상 많이 짜, 아, 많이 빠진 자리에서 머리 드는 자리, 어, 주가가 많이 빠지고 나서 머리를 드는 구간에서 보는데 실적이 기본이, 어, 기본적으로 좋은 회사들을 거래해보면 확률적으로 높은, 어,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늘 뉴스가, 어, 뉴스로 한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 어, 서린바이오라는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시가에서 이렇게 매수한 게 확인이 되죠. 그래서 시가에 매수해서 올라올 때, 어, 매도를, 어, 오늘 전량 매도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음, 요것도, 어, 장전에 제가 뉴스를 올리는데, 자, 여기 보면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죠. 많이 빠지고 이제, 어, 이제 바닥 구간에서 뭔가 자리를 잡아 가려는 모습인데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어, 그 뉴스를 가지고 충분히 매매해 볼 수 있는 만큼 떨어진 자리였다, 이렇게 판단되었기 때문에 갭도 많이 발생하지 않았죠. 그래서, 어, 시가부터, 어, 매수를 진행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분봉으로 한번 보면, 자, 여기 보면 분봉에서, 어, 시가는 아니네요. 아홉 시 구 분에 매수가 되었네요. 아홉 시 구 분에 어, 구천오백오십팔 원. 아, 여기 아마 여기, 어, 시가에서 체결이 안, 안 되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자리에서 아마 체결이 됐나 봅니다. 어, 아홉 시 구 분으로 돼 있죠. 자, 그리고 오후장에, 어, 여기서, 어, 자리를 보고 제가, 어, 일 차는 프로그램으로, 이 차는 제가 그냥 수, 수동으로 전량 뉴스를 가지고 매매한 종목이기 때문에 수동으로 정리를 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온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나와주면, 어, 자, 이런 자리들을, 어, 지지를 보면서, 어, 매매해 볼 수가 있겠죠. 여기 보면 여기 앞서 저항받던 자리, 어, 뒤쪽에서 요, 한 요 정도의 지지받던 자리죠. 그래서 요 정도 구간 안에서, 어, 기회를 준다면은 충분히, 어, 다시 매수를 해볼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장전에 제가 뉴스를, 어, 글을 올려놨죠. 그래서 보면 텔레칩스가 급등했었나요? 잠깐만요. 어, 예, 텔레칩스가, 어, 시가부터 해서도 한 십 퍼센트 이상, 어, 상승을 하고 내려왔죠. 보면, 어, 현대차 차량용 반도체 국산화 시동 뭐 이런 뉴스 관련해서 텔레칩스가 올라갔었고, 엠디에스 테크 같은 경우는 큰 반응이, 아, 반영이 없었죠. 자, 그러면, 어, 해당 뉴스가 뭐 앞으로도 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때는, 어, 텔레칩스가 변동성이 나왔기 때문에 텔레티스, 텔레칩스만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뭐 요거는 재건 사업 관련해서 요거는, 어, 오늘 움직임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맞죠? 그리고 K 양극재 엘에프피로 돌파구 모색, 여기서는 켐트로스가 오늘, 어, 움직임이 나왔었죠.
자, 켐트로스는 오늘, 어, 십육 퍼센트까지 올랐었죠. 요거는 제가, 어, 영상으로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던 종목이죠. 어, 그래서 영상으로 이야기 드리고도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오는 자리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뭐 엘씨씨 뭐 이쪽은 안 올랐고, 어, 그리고 서린바이오가, 아, 이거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죠. 어, 방금 봤던 거고, 일신바이오. 일신바이오도 서린바이오만큼은 안 올랐지만 차트가 이쁘다 맞죠? 어, 그리고 뭐 매년 흑자에 시총 육백억 정도니까 지금 정도면, 어, 차트가 이뻐지고 있는 자리니까, 어, 뭐 뉴스에는 반영을, 반응을 잘 안 했지만, 어, 일단 얘도 차트는 이뻐지고 있다. 앞에 거래량도 들어왔을 거 맞죠? 그래서 한번 보실만 하지 않겠나. 그렇고 신도리코, 어, 여기 보면 제가 각 전일 텔레 및 각종 블로그에 거의 도배가 되고 있다. 어, 그래서 실적도 turnaround 상태다. 뭐 이런 식으로 적어드렸죠. 그래서 신도리코도 오늘 급등이 나왔었어요. 보면 신도리코도 오늘, 어, 뭐 이십 퍼센트 시가, 시가부터 해서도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죠. 어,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줬다. 그래서 뉴스가, 어, 보시면 거의 올려드린 것 중에서 한 반 정도는 급등이 나왔죠. 이월드, 토스증권 흑자 전환, 어, 이월드. 이월드도 오늘 급등이 나왔죠. 시가부터 뭐 이십 몇 프로 올랐죠. 어, 한국정보인증, 어, 한국정보인증 아닌가? 어, 아, 한국전자인증. 얘는, 어, 한 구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맞죠? 어, 그래서, 어, 뉴스 중에서 오늘 올라오는 종목이 상당히 많이 있었다. 그래서 뭐 제가 매일 유튜브에 올리진 않지만 한 번씩 올리면, 어, 뉴스를 챙겨 보시는 것도, 어, 괜찮다. 이, 뭐 한 열 개 정도 올려서 이 정도, 어, 올라왔으면은 많이 올라왔죠. 예. 음, 자, 그리고 이 중에서 하나 본다라고 하면 아까 봤던 일신바이오도 차트가 좋아지고 있었고, 어, 좀, 어, 긴 호흡으로 볼 수 있을 만한 게, 음, 여기 보면, 어, 긴 호흡은 아니겠네요. 이거 에이피알, 어, 관련 주로 해서, 어, 미, 아이즈비전, 어, 요런 종목 한번 볼 수가 있겠죠. 오늘 뉴스 종목 중에서 하나를 딱 본다면 아이즈비전이, 어, 차트 완전 바닥권이죠. 완전 바닥권이고, 어, 얼마 전에, 어, 며칠 전에 시외에서 상한가를 들어간 적이 있었어요. 어, 에이피알 공모 관련해 가지고 이틀 전인가 그렇죠. 어, 그래서 지금 실적도 뭐 매년 흑자에, 어, 시총도 칠백억 되면 뭐 고평가도 아니죠, 맞죠? 재무 상태도 뭐 양호하고, 어, 피비알도 영 점 사 배 정도밖에 안 되는, 어, 우량한 회사죠.
그리고 요 아래쪽에서는 뭐 거래량도 조금 있는데 어, 보면 천일선에 계속 걸리는 모습이죠. 천일선에 계속 걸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만 돌파하면 위로 얼마든지 쏴, 쏴줄 수가 있다. 근데 어, 어, 지금 에이피알 공모 일정이 나왔기 때문에 그 전에 관련주로 한번 올라와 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어, 보시거나, 그게 아니더라도 실적이 어, 괜찮기 때문에 어, 뭐 그냥 바닥주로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어, 뉴스가 나온 것 중에서 어, 한번 볼만한 게 요거 어, 아이즈비전 볼 수 있을 것 같고, 일신바이오 이런 것도 차트가 좋으니까, 그죠? 바닥에서 이제 막 돌려 세우려는 모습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요 라인대 정도를 지켜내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어, 여기 보면 여기 어, 요 라인대, 요 라인대 어, 이런 식으로 자리가 잡히죠. 그래서 요 라인대를 어, 지켜내면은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어, 요것도 완전 차트 바닥권이니까 한번 볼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어, 뭐 요 두 종목 정도는 어, 뭐 이슈 뉴스도 나왔는데 그렇게 아직 크게 많이 오르지 않았고, 뭐 뉴스가 반영이 안 돼도 어, 차트가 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요 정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